다희야, 내가 설명할게. 어? 그래. 연수원 때, 연수원 시절에 여진이한테 흔들렸어. 아, 너도 알다시피 애가 똑똑하고 얘기도 좀 통하고 지적 수준이 나랑 잘 맞아가지고 그래서 좋아했어. 아, 그래, 터놓고 최근까지 만났어. 근데 나 너 선택했어. 네가 알아야 될 포인트는 그거야. 이해하겠어? 아, 그런 게 아니라. 아니, 정리하려고 그랬다고. 아니, 난 정리했어. 뭐 그건 여진이가 감정적으로 격해져가지고 내가 말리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. 그냥 좀 모른 척 좀 해주면 안 되냐? 아니, 이제 다 끝났다니까, 정리했다니까. 짜, 짜증내는 게 아니라. 알았어. 알았다고. 그래서 네가 지금 원하는 게 뭔데? 뭔데? 내가 뭐 여기서 무릎 꿇고 빌기라도 할까? 아니, 결혼이라도 엎어? 엎을까? 야, 나라고 뭐 너 대단해서 결혼하는 줄 아냐? 여진이는 걔 비혼주의자라고. 그리고 우리 엄마가 결혼은 좀 모자란 여자랑 하는 거라고 그래가지고 네가 좀 답답해도 애가 착하니까 그 아우 씨, 내가 구질구질하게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. 아, 또 열받네 씨. 야, 관둬. 관두자. 어? 야, 솔직히 까놓고 네가 어디 가서 나 같은 남자 만나냐? 네가 뭐 내세울 게 있어? 네가 번듯한 직장에 있어. 얼굴이 이쁘기라도 해. 아니 뭐 집안이 뭐 대단하시냐? 어? 여행사 인턴이나 하는 게, 아, 나 진짜. 아, 관두자고. 관둬. 아, 나도 너랑 평생 살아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건가 고민 많았어. 그냥 파혼하자, 파혼해. 어차피 우리 혼인신고도 안 했는데 문제될 거 없잖아. 여기서 끝내자. 아우, 씨.